영동 지역의 한 장애인 이용시설에서 불거진 장애인 학대 혐의와 인권 침해 논란에 대한 조사가 본격화합니다. 장애인 학대 혐의를 수사해온 경찰은 시설 직원을 검찰에 넘겼고 피임 시술 권유 등에 대한 조사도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보람 기자가 보도합니다.
장애인에게 고성을 지르고 나무막대기로 때렸다며 정서적, 신체적 학대 혐의로 고발된 영동 지역 장애인 이용시설 직원 에이씨. 경찰은 에이씨가 장애인 학대를 금지하도록 한 장애인복지법을 위반한 것으로 보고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경찰 수사 결과가 나오면서 자치단체도 해당 시설에 대해 행정처분에 나섭니다. 사회복지사업법에 따라 인권교육 시행과 장애인 학대 발생 방지 조치 등을 담은 개선 명령을 내립니다. 추가로 제기된 의혹에 대한 조사도 이어질 전망입니다. 자치단체는 인권 침해 논란이 일고 있는 피임 시술 권유 등에 대해 강원도 장애인 권익옹호기관에 추가 조사를 요청했습니다. 지역사회에서는 스스로 범죄 피해를 봤다고 인식하거나 피해 사실을 호소할 수 없는 지적장애인들을 보호하기 위해 철저한 조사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피해를 입을까 봐 자기 목소리를 못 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를 이제 지역단체에서나 뭐 국가에서 이걸 전수조사를 해서 이 실태가 어떤지 파악을 해가지고 좀 조사를 철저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강원도협회는 해당 사건이 언론에 알려지자 직원 에이씨와 시설 대표에게 사직서를 제출받아 수리했습니다. 학대 혐의 사건이 발생한 지 일곱 달 만에, 학대 혐의가 신고된 지는 두 달여 만에 가해 혐의 직원 에이씨와 피해 장애인, 신고자가 뒤늦게 분리됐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보람입니다.